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2022년 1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유튜브 구독자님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정용진 부회장 신세계백화점 다 아시죠? 이마트하고 신세계백화점이 같은 집 소속, 같은 쉬운 말로 같은 식구라고 보면 되겠지요. 그런데 요새 인터넷 뉴스에 아주 뜨거운 감자입니다. 핫하다고 그러죠. 핫하다고. 핫한 뉴스입니다. 이 핫한 뉴스가 이유가 있습니다. 멸공, 또 뭐 정치인들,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을 봤더니 정용진 부회장이 얘기는 그렇습니다. 멸공에 대해서 한마디 했는데 이게 우리 일상생활에 지나간 이야기도 들 수 있습니다. 그걸 누가 불을 질렀느냐? 정치인들이 불을 질렀습니다. 사업은 사업가로 지금 놔두면 자연적으로 굴러갑니다. 근데 이 사업가 하시는 이야기를 정치인들이 개입함으로써 기름에 불을 질렀습니다. 기름에 불을 질린 이유는 뉴스나 댓글을 봤더니 굉장히 뜨거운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인들은 정치를 하세요. 정치를 하시면 됩니다. 정치를 그렇게 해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입니까? 경제 모든 분들이 먹고 살기 힘들다 하는데 정치나 잘 하세요. 기업인들이 그래도 정치인들 그러면 200배 낫습니다. 200배. 200배 쉽게 해서 200배 훨씬 낫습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정용진 부의장이 많은 정치인들께서 질타를 받고 있는데, 전 정용진 부의장은 하나의 일상생활에 기업인으로서 한 에피소드, 속담, 또 우리가 말하는 유머, 이렇게 봐주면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스타버그가 정용진의 사장이 운영하는 브랜드인 줄 정치인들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스타버그, 저는 커피를 잘 좋아하지 않습니다. 않는데 스타버그 가서 친구하고 또 커피를 한잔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점심 때 점심을 같이 먹자 그러면서 커피를 한번 해보자. 스타버그를 제가 맛을 한번 보러 가기로 친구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모르는 것도 알으면 병이고, 예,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모를 때가 더 좋았는데 알으면은 병이다. 이런 걸 우리가 새삼 느꼈습니다. 근데 아는 게 병이다. 이건 정치인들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정치인들께서는 정치 잘하세요. 국민 세금 올려드리는데 정신 바짝 차리고 정치 잘하세요. 정치인들은 정치만 잘하시면은 박수를 받습니다. 괜히 정치인들이 기업인들의 개입해서 혼란스럽게 만들지 마시고. 그래서 오늘 정용진 부회장께서는 사업 잘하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청소년들 또 노인들 근로자를 만들어서 먹거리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인들은 아웃입니다. 아웃. 정치 잘하세요. 기업에 기웃거리지 마시고, 그지니까 정치인들이 항상 보면 기업에 머뭇 그리면서 해코지나 하고, 우리 그런 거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예, 정치인들은 정치 잘하시고 정신 차리세요. 지금 세계가 경제가 급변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치 잘하시고, 정용진 부회장께서는 이 멸공 이런 거 갖고 기죽지 마시고 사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구독자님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정치인들이 기업을 못 살게 하고 있다. 그렇지만은 정치인들은 기죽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정치인들 정신 차리세요. 그래서 오늘 정치인들 정신 차려라. 이런 주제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